우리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이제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을 함께 나눕니다. 어, 다른 책과 다르게 사도행전은 어, 끝말이 있지 않습니다. 결론도 나 있지 않고 결과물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 마지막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책집에서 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을 가르치는 것으로 끝나게 되지요. 실제로 역사적으로 사도 바울이 어, 사도 바울의 이 로마로 들어가서 어, 일 차로 투옥이 됩니다. 그런데 어, 그렇게 어, 자유를 억압하거나 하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고 어, 일 차로 포로로 들어갔을 때 이때는 풀려났다고 역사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로마에서 풀려나서 이태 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오 차 선교여행을 떠났다고 봅니다. 아, 로마로 향하는 이 발걸음이 사 차 선교여행으로 보는 관점이 있고요. 아니면 로마의 일 차 투옥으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 이십팔 장 이후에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서부터 더 어, 서쪽으로 갑니다. 어, 지금의 스페인이라고 할 수 있는 곳까지 가요. 어, 로마서에 보면 어, 마지막 십육 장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서버나로 가야 한다라는 말과 함께 어, 이제 그때 당시에 어, 땅끝이라고 보고 있는 스페인까지 가게 됩니다. 거기까지 갔다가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이제 다시 로마로 돌아오는데 이 로마에서 이 차 투옥이 되고 그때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도, 사도행전은 끝이 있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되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지는 것으로 끝을 맺었기 때문에 그 결과물로 그 가르침이 어디까지 어떻게 움직여가는지 그 다음에 메시지가 연결되어 나오겠지요. 그래서 보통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후는 우리에게 남겨진 말씀이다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이 이후로 우리가 이 말씀의 뒤를 이어 살아가고 쓰여지고 우리의 삶을 기록하는 것이 이 다음에 사도행전이어야 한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지요. 맞습니다. 우리는 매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 다음을 기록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지요. 이때 당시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날짜를 정하고 사도 바울이 유숙하는 집, 그러니까 이때는 감옥이 아니라 군사 한 명을 붙여서 완전한 자유는 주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사람을 만나고 소통하고 교제하는 일을 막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초청하게 됐지요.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이 오는 소식을 유대로부터 듣지 못했습니다. 왜 붙잡혀 왔는지도 듣지 못했지요. 사도 바울이 이 로마에 있는 많은 유대 리더들격 되는 사람들을 다 초청해서 자기가 왜 로마로 붙잡혀 왔는지를 이야기를 해요. 유대인을 고발하러 온 것이 아니고 또 어떠한 잘못이 있어서 온 것도 아니라고 얘기를 하지요. 단지 이스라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이 소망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함께 모입니다. 모여서 했던 말이 뭡니까? 그 소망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십삼 절에 나오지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야기하는 것이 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사도 바울은 보고 있는 거지요. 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구약에 나와 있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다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기 시작을 하는 거지요. 성경에 나와 있는, 특별히 구약에 나와 있는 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두 가지 반응이지요. 믿는 사람이 있든 믿지 않는 사람이 있든 두 가지 반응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말씀의 근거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언한다면 믿어야 되는 것이 당연하지요. 왜요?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알려주고 있다면 그러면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이 당연하지요. 그런데 믿지 않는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이 흩어져 나갈 때 한 말을 이르는데 바로 선지자, 선지자 이사야가 한 말입니다. 이사야 육 장 십 절 말씀인데 이 백성에게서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들 이것은 눈뜬 장님이지요. 그리고 듣긴 듣지만 들을 수 없는 상태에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참 아이러니하지요.
아예 못 봤으면, 보지 않으면, 그러면 할 말이라도 있습니다. 듣지 못한다면 그럼 말이라도 할 수 있는데, 다 들을 수 있는데 못 들어요. 다 볼 수 있는데 볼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떤 말입니까? 더 어, 참혹한 상태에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영적 상태를 의미하는 거지요. 여러분, 때가 가까이 올수록 이런 상황과 이런 모습들은 더 이 시대를 뒤덮게 됩니다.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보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더 늘어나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이요. 그런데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 때 이 성경책 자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넘쳐나지만 성경을 깨달은 사람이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서운 겁니다. 그 성경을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 아니라 세상 나라의 관점으로 풀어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때가 가까이 왔으면 겸허히 그 때를 맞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왜 살아갑니까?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지요. 끝없이 이 땅은 사단과 또 하나님, 하나님의 사, 나라가 서로 부딪힙니다. 이 땅의 권세를 아직 어둠의 영이 붙잡고 있기 때문에 어둠의 영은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공격하고 축소시키고 또 박해하고 어려움을 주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서 어떠해야 합니까? 볼 수 있어야 되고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십칠 절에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귀로는 둔하게 듣고 눈은 감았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마음이 둔하여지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합니까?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철저히 다 제거해야 되지요. 근데 마음에 기름이 끼면 안 돼요. 근데 복부 비만이면 복부에 기름 끼는 거 아닙니까? 그럼 건강에 위험 신호가 오는 거지요. 그러면 대부분 건강을 위해서 그 비만적인 부분들을 제거하려고 노력을 하지요. 왜냐하면 건강을 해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왜 둔해져요? 마음에 비계가 껴서 그래요. 마음에 기름기가 껴서 그렇습니다. 마음을 어, 심령이 가난해야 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 천국이 저희 것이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심령이 가난해야 합니다. 마음이 둔하여진다라는 것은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는 거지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이라는 것이. 그러면 고쳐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이 유대인들 돌아오는 것도 원치 않으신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이방인에게 복음이 나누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무서운 것은 복음은 교회 안에 있지요.
그러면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분들은 이 복음을 듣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 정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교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둔하여져서 주께로 돌아오지 않는 현상이지요. 오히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듣고 주께로 돌아온 일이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우리의 복음을 다른 곳에 빼앗기지 않도록 늘 심령이 가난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지나서 셋집에 머물면서 모든 사람을 영접해요. 그렇다고 해서 유대인들이 오면 문전박대하는 것 아닙니다. 또 말씀을 듣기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언제든지 환영하고 받아들인다라는 것이요. 인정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에게 복음이 있으니까 빛이 나겠지요. 그의 삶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보고 어, 그 삶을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발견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또 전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게 되는 거지요. 눈치 볼 필요가 없는 거지요. 사도 바울이 붙잡혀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담대하고 거침이 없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얽힌 게 너무 많아요. 이것저것 따질 게 너무 많아요. 참 그런 모습 가운데 온전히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복음 앞에서는 담대하고 거침이 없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복음 앞에, 말씀 앞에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거지요. 그래야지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겁니다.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은 어느 순간 굳어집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밭에 말씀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져 버리는 거지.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고 또 갈아엎고 그곳에 씨를 뿌려서 우리의 마음의 열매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맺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듣긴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긴 보아도 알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빠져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때가 가까이 오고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지금 이 유대인들의 상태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이 넘쳐나도 말씀으로 주의 뜻을 발견치 못하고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그 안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귀담아 듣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때가 옵니다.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우리가 저버리게 되는 거지요.
우리가 날마다 깨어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깨달은 대로 주의 복음대로 순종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제 다음 주는 또 추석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또 추석 때 오래간만에 만나는 그 가족들과 친척들에게 주의 복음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하는 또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과 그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이 전하기를 원했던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우리의 가슴 가운데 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져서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의 뜻이 어딘지 분별하여 그 뜻대로 순종함으로 이 땅 가운데 주의 나라를 앞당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늘 사모하며 가까이하여 그 말씀을 듣고 봄으로 우리의 삶이 날마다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변화되어져 주의 뜻대로 순종함으로 결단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